성삼일 첫째 날 성목요일 가정예식을 시작합니다. 물의 예식을 시작하기 전에 한 그릇과 깨끗한 수건을 준비합니다. 먼저 하느님의 자비를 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하느님, 주님의 크신 자비로 죄와 죽음 가운데 있을 때에도 여전히 사랑을 베푸시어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습니다. 구원은 당신의 선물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성령의 권능으로 우리를 강건하게 하시고 믿는 우리들의 마음속에 그리스도께서 항상 계시옵소서.
아멘.
이제 이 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거룩하시고 모든 사랑의 원천이 되시는 하느님, 그 배신의 밤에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우리에게 주시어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이 명령을 우리 마음에 새기시어 주님이 모든 이의 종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남을 섬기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독서는 출애굽기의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이집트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이달을 한 해의 첫 달로 삼고 달수를 이달에서 시작하여 계산하여라. 너희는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에게 알려라. 이달 10일에 사람마다 한 가문에 한 마리씩, 한 집에 한 마리씩 새끼 양을 마련해 놓아라. 만일 식구가 적어 새끼 양 한 마리가 너무 많거든 한 사람이 먹을 분량을 생각하여 옆집에서 그만큼 사람을 불러다가 먹도록 하여라. 흠이 없는 1년 된 수컷이면 양이든 염소든 상관없다. 너희는 그것을 이달 14일까지 두었다가 이스라엘 온 회중이 모여서 해질 무렵에 잡도록 하여라. 그리고 그 피를 받아 그것을 먹을 집에 좌우 문설주와 문 상인방에 바르라고 하여라. 그날 밤에 고기를 불에 구워 누룩 없는 빵과 쓴 나물을 곁들여 먹도록 하는데 날로 먹거나 삶아 먹어서는 안 된다. 머리와 다리와 내장도 반드시 불에 구워 먹어야 한다.
그것을 아침까지 남겨두어서도 안 된다. 아침까지 남는 것을 불에 살라 버려야 한다. 그것을 먹을 때는 허리에 띠를 띠고 발에는 신을 신고 손에는 지팡이를 잡고 서둘러 먹어야 한다. 이것이 나 야훼에게 드리는 과월절이다. 그날 밤 나는 이집트 땅을 지나가면서 전국에 있는 맏이들을 사람이건 짐승이건 모조리 치리라. 또 이집트의 신들도 모조리 심판하리라. 나는 야훼다. 집에 피가 묻어 있으면 그것이 너희가 있는 집이라는 표가 되리라. 나는 이집트 땅을 칠 때에 그 피를 보고 너희를 쳐 죽이지 않고 넘어가겠다. 너희가 재앙을 피하여 살리라. 이날이야말로 너희가 기념해야 할 날이니 너희는 이날을 야훼께 올리는 축제일로 삼아 대대로 길이 지키도록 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성시는 시편 116편입니다. 주님은 나의 사랑, 나의 애원하는 소리를 들어주셨다.
내가 부르짖을 때마다 귀를 기울여 주셨다.
주님께서 베푸신 그 크신 은혜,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구원의 감사잔을 받들고서 야훼 이름을 부르리라.
주님께 서약한 것 내가 채워드리리니 당신의 백성은 빠짐없이 모여라.
주님께 충실한 자의 죽음은 그분께 귀중하다.
주님, 이 몸은 당신의 종이옵니다. 당신 여종의 아들인 당신의 이 종을 사슬에서 풀어주셨사옵니다.
내가 당신께 감사제를 드리고 야훼 이름을 부르리이다.
주님께 서약한 것 내가 채워드리리니 당신의 백성은 빠짐없이 모여라.
너 예루살렘아, 네 한가운데 주님의 성전 그 울 안에서 바치리라. 독서는 고린도전서의 말씀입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전해준 것은 주님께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빵을 손에 드시고 감사의 기도를 드리신 다음 빵을 떼시고 이것은 너희들을 위하여 주는 내 몸이니 나를 기억하여 이 예를 행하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식후에 잔을 드시고 감사의 기도를 드리신 다음 이것은 내 피로 맺는 새로운 계약의 잔이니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 이 예를 행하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선포하고 이것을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하십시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영광을 돌립니다.
과월절을 하루 앞두고 예수께서는 이제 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실 때가 된 것을 아시고 이 세상에서 사랑하시던 제자들을 더욱 극진히 사랑해 주셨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같이 저녁을 잡수실 때 악마는 이미 가리옷 사람 시몬의 아들 유다의 마음속에 예수를 팔아넘길 생각을 불어넣었다. 한편 예수께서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당신의 손에 맡겨주신 것과 당신이 하느님께로부터 왔다가 다시 하느님께 돌아가게 되었다는 것을 아시고 식탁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허리에 두르신 뒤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차례로 씻고 허리에 두르셨던 수건으로 닦아주셨다. 시몬 베드로의 차례가 되자 그는 주님께서 제 발을 씻으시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는 너는 내가 왜 이렇게 하는지 지금은 모르지만 나중에는 알게 될 것이다 하고 대답하셨다. 베드로가 안 됩니다. 제 발만은 결코 씻지 못하십니다 하고 사양하자 예수께서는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이제 나와 아무 상관도 없게 된다 하셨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는 주님, 그러면 발뿐 아니라 손과 머리까지도 씻어주십시오 하고 간청하였다. 예수께서는 목욕을 한 사람은 온몸이 깨끗하니 발만 씻으면 그만이다. 너희도 그처럼 깨끗하다. 그러나 모두가 다 깨끗한 것은 아니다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께서는 이미 당신을 팔아넘길 사람이 누군지 알고 계셨으므로 모두가 깨끗한 것은 아니라고 하신 것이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고 나서 겉옷을 입고 다시 식탁에 돌아와 앉으신 다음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왜 지금 너희의 발을 씻어주었는지 알겠느냐? 너희는 나를 스승 또는 주라고 부른다. 그것은 사실이니 그렇게 부르는 것이 옳다. 그런데 스승이며 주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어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줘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을 너희도 그대로 하라고 본을 보여준 것이다.
정말 잘 들어두어라. 종이 주인보다 더 나을 수 없고 파견된 사람이 파견한 사람보다 더 나을 수는 없다. 이제 너희는 이것을 알았으니 그대로 실천하면 축복을 받을 것이다. 이제 사람의 아들이 영광을 받게 되었고 또 사람의 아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도 영광을 받으시게 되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신다면 하나님께서도 몸소 사람의 아들에게 영광을 주실 것이다. 아니, 이제 곧 주실 것이다. 나의 사랑하는 제자들아, 내가 너희와 같이 있는 것도 이제 잠시뿐이다. 내가 가면 너희는 나를 찾아다닐 것이다. 일찍이 유다인들에게 말한 대로 이제 너희에게도 말하거니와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나는 너희에게 새 계명을 주겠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주님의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그리스도를 찬미합니다. 예수의 사랑에 대한 이 말씀은 항상 모든 것의 출발점입니다. 주님의 마지막 만찬과 발 씻기심을 기억한다고 해서 우리가 그 시절로 돌아가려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을 가득 채우고 있는 고난과 죽음에 직면할 때 우리의 노력은 별 소용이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하느님 말씀이 이제 우리에게 오십니다. 우리의 시간 속으로 오십니다. 우리가 거룩한 식탁의 교제인 성찬례로 성당에서 모일 수 없는 이 순간에도 이 성삼일 동안 들려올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여전히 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어린 양이신 그분의 피는 우리의 집과 우리의 몸의 표지가 되었습니다. 성령의 권능 안에서 그분은 우리의 발과 우리의 삶을 씻기십니다. 우리가 이웃들을 향하여 돌이키게 하십니다. 이 말씀 안에서, 그리고 내일 선포될 십자가 안에서, 그리고 토요일 밤에 선포될 부활 안에서 부활은 이미 우리에게 다가와 우리를 붙들어 줍니다. 이제 함께 묵상한 복음 말씀을 기억하면서 세종례에 앞서 교회와 이 땅과 고통 속에 있는 세상과 궁핍한 모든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하느님, 교회와 우리 가정을 통하여 찬양받으소서. 주님 앞에 세례받은 모든 이들을 불러 모으소서. 우리가 예배를 위해 모이지 못할 때에라도 주님 백성의 지체들에게 힘을 주소서. 우리 주교 베드로와 모든 성직자들에게 이 시기에 사목을 할 믿음과 창의력을 허락하시고 세례를 준비하는 이들과 동행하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우리 기도를 들으소서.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
자비로우신 하느님, 이 아름다운 지구와 꽃피는 봄철을 통하여 찬양받으소서. 심한 가뭄으로 메마른 땅을 구하소서. 물을 오염에서 지켜주시고 음식을 위한 파종의 시기를 허락하소서. 우리를 주님의 피조물인 모든 식물과 동물을 돌보는 이들로 삼아 주소서. 자비로우신 하느님, 우리 기도를 들으소서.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
왕이신 하느님, 모든 나라들을 통하여 찬양받으소서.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와 우애 가운데 살도록 어진 영을 내리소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에 직면한 나라의 지도자들과 입법자들에게 지혜와 용기를 허락하소서. 공직자들을 이끄시어 곤궁한 자들의 아픔을 대변하게 하소서. 왕이신 하느님, 우리 기도를 들으소서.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
신실하신 하느님, 인류의 고난에 사랑으로 함께하시니 찬양을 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덮친 모든 곳에 함께하소서. 애도하는 이들, 바이러스에 감염된 이들, 집이나 병원에 격리되어 있는 이들, 직장을 잃은 이들, 현재와 미래에 대해 근심하는 이들을 찾아오소서. 의사들, 간호사들, 방역을 위해 애쓰는 모든 이들에게 힘을 주소서. 신실하신 하느님, 우리 기도를 들으소서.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
은혜로우신 하느님, 곤궁한 이들을 돌보시니 찬양을 드립니다. 주린 자를 먹이시고 피난민을 보호하시고 절망한 이들을 안아주시고 집 없는 이들을 수용하시고 아픈 이들을 보살피시고 죽어가는 이들을 위로하소서.
은혜로우신 하느님, 우리 기도를 들으소서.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
사랑의 하느님, 당신의 비천한 종들을 위하여 성자께서 고난하셨으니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의 생명을 보전하시고 근심하는 이들을 위로하시고 우리 마음의 간구를 들어주소서. 사랑의 하느님, 우리 기도를 들으소서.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
영원하신 하느님, 믿음 안에서 별세한 모든 이들에 대하여 찬양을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순교자 디트리히 본 회퍼와 주님의 일을 하다가 주님 품 안에 먼저 들어간 이들을 기억하오니 마지막 날에 그들과 함께 우리를 영원한 영광으로 이끄소서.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 기도를 들으소서.
주여 자비를 베푸소서.
자비하신 하느님, 생명의 빵이며 죽음에서 살아나 우리를 당신과 이제와 영원히 함께 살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리는 이 기도를 들어주소서.
아멘.
다 함께 성가 498장 사랑의 나눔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느님께서 계시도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느님께서 계시도다.
이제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죽음을 향해 걸으시어 이 밤을 풍성한 자비로 채우신 사건을 기억하며 다음 시편으로 기도합시다.
내 구원의 하느님, 낮이면 이 몸 당신께 부르짖고 밤이면 당신 앞에 눈물을 흘립니다.
내 기도 소리 당신 앞에 이르게 하시고 내 흐느끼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영혼이 괴로움에 휩싸였고 이 목숨은 죽음의 문턱에 다다랐습니다.
땅 속에 묻힌 것과 다름없이 되었사오니 다 끝난 이 몸이옵니다.
살해되어 무덤에 묻힌 자와 같이 당신 기억에서 영영 사라진 자와 같이 당신 손길이 끊어진 자와도 같이 이 몸은 죽은 자들 가운데 던져졌사옵니다.
주님, 내가 날마다 주님을 부르옵고 이 두 손을 당신 향하여 들어 올립니다.
당신은 죽은 자들에게 기적을 보이시렵니까? 혼백이 일어나서 당신을 찬양합니까?
주님의 사랑을 무덤에서 주님의 미쁘심을 저승에서 이야기하겠습니까?
어둠 속에서 당신의 기적들을 알아줍니까? 망각의 나라에서 당신의 정의가 드러나겠습니까?
주님, 내가 당신께 부르짖고 새벽부터 당신께 호소하건만.
주님, 어찌하여 내 영혼을 뿌리치시고 이 몸을 외면하시옵니까?
어려서부터 길을 못 펴고 고통에 눌린 이 몸, 당신 앞에서 두려워 몸둘 바를 모르옵니다.
당신의 진노가 이 몸을 휩쓸고 당신의 두려움에 까무러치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무서움이 홍수처럼 나를 애웠고 한꺼번에 밀어닥쳐 나를 덮쳤습니다.
이웃들과 벗들을 나에게서 멀리하셨으니 어둠만이 나의 벗이 되었습니다. 아멘. 이제 마련한 물그릇에 서로 손을 씻어주거나 물을 담은 대야에 서로 발을 씻어주며 예수님께서 제자의 발을 씻어주심을 기억합니다. 씻으면서 서로 평소에 전하지 못했던 감사와 사랑의 말을 전합니다. 이 세종례를 마지막으로 성목요일의 예식이 모두 끝납니다. 세종례를 마치신 후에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섬김의 본을 간직하고 평안한 밤을 보내시기를 기도합니다.